자, 여러분 84회 전산세무 2급 일반전표 다같이 회사를 변경하시기 바랍니다. 84회 변경 일반전표 들어오시고요. 조금 진도를 빨리 나가도 되겠나요? 고마워요. 문경전자 알려주셔가지고. 자, 투자 목적에다 동그라미. 투자 목적. 부동산을 샀으면 투자 부동산이라 그래요. 다 같이 7월 21일로 오세요. 차변에 투자 부동산, 투자 부동산, 투자 부동산 3천만원. 그리고 대변에 미지급금, 외상매입금 할 수가 없지요. 거래처는 경주라고 하면 돼요. 회계 1급보다 더 쉽잖아요, 여러분. 다음 2번 갑니다. 자, 외상 매출금 2만 달러에다 동그라미 회수하면서, 회수했다 이 말은 외상 매출금이 대변으로 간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 매출했을 때 당시의 환율을 봐야 되는데 외상 매출금 인식할 때 적용 환율 얼마예요? 1200원. 곱해보세요. 두 개 곱하면 2400만원이 나오나요? 2400만원. 그리고 오늘은 보통예금에 입금됐어요. 입금됐을 때의 환율은 1300원. 그러면 2600만원이 돈이 들어오게 되는 건 아시겠죠? 자, 그러면 곧바로 회계 처리를 가도록 합니다. 8월 25일로 갑니다. 25일 날 대변에 외상매출금 거래처는 어디라고 했나요? A, B, C. 방금 금액이 얼마였나요? 2400만원이었나요? 예, 2400만원을 받았습니다. 오늘 돈 들어왔어요. 보통예금으로 얼마가? 달러당 1300원. 그러면 2600만원이 들어오는 거죠. 2600만원. 2400만원만 받으면 되는데 환율이 올라서 2600을 받게 됐으므로 이익 봤어요. 대변에 요 이름을 뭐라 한다? 외환차익. 다 같이 다시 한번 뭐라고 한다고? 외환차익이라고 합니다. 외환차익은 200만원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3번 문제 별 표시 치세요. 이 문제는 여러분 중요한 문제입니다. 승용차를 구입하는 과정에서 채권, 동그라미 채권을 30만원짜리를 샀어요. 별 표시. 공정가가 얼마예요? 22만원짜리를 나는 30만원에 구입했어요. 현금 나간 것은 이 30만원 나갔어요. 지금 시세가 얼마 나간다고? 22만원. 요 채권을 우리는 단기 매매증권으로 처리한다. 단기 매매증권 22만원. 왜 단기 매매증권 22만원이에요? 공정가가 지금 시가가 22만원짜리니까 22만원으로 쓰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이 22만원짜리를 30만원에 산 거잖아. 그러므로 8만원 차이 나는 것은 차 사면서 들어가는 부대 비용이다. 그래서 이것을 차이 나는 금액을 차량 운반구라고 한다. 해당 자산에다가 포함한다 이런 얘기지. 그래서 여러분 구입 가격에서 공정가치를 빼면 그것은 해당 자산에 포함한다 라고 요거 3번 문제 연습 많이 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9월 27일로 가볼까요? 9월 27일 차변에 다같이 뭐라고 한다? 단기 매매증권 먼저 해볼까? 단기 매매증권 얼마짜리였어요? 시가가 공정가가 22만원. 그리고 차변에 차이나는 금액 8만원을 무슨 운반구? 차량 운반구를 8만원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대변에는 현금으로 나간 것은 30만원. 현금 30만원 주고 산 것은 시세가 22만원이다. 차이나는 금액은 해당 자산에다 포함한다. 여기서 자산의 이름은 차량 운반구다. 다음 4번 가보도록 합니다. 4번. 자, 액면가액이 1,000만원이고 이걸 할증 발행 동그라미 할증. 자, 차이나는 금액 전액 보통예금으로 입금됐다. 사채를 발행하면 대변에 사채, 그리고 액면가 얼마짜리 1,000만원. 주식을 발행하면 대변에 자본금이라고 하지요. 사채를 발행하면 대변에 사채라고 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입력을 해보도록 합니다. 10월 2일 날 가고요.
자, 일단은 대변부터 해볼까? 사채 액면 얼마짜리? 1,000만 원. 그리고 주주들한테 돈 얼마 받았어? 보통 예금으로 받았네. 얼마 받았다? 1,020만 원 받았다. 그러면 주주들한테가 아니라 일반 돈을 빌리면서 액면 금액을 초과해서 발행했죠? 얼마를? 20만 원을. 요걸 뭐라고 불러? 사채 할증 발행차금. 사채 할증 발행차금. 사채 할증 발행차금 20만 원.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5번 갑니다. 5번. 단기 매매 증권을 900만 원에 매각했다. 단기 매매 증권 취득가가 950만 원짜리잖아. 950만 원짜리를 900만 원에 팔았어요. 그럼 당연히 손해봤죠. 그리고 다음 달에 받기로 했다. 그러니까 외상매출금 할 수가 없고 미수금이라는 계정 과목을 써야 하더라. 그러면 지금부터 11월 21일 날 날짜를 변경하시고 21일 날 그리고 주식을 팔았다. 대변부터 합시다. 단기 매매증권 장부가가 950만원, 장부에 적어져 있는 금액 정리하고 팔았으니까 오늘 차변에 900에 팔았어요. 그러면 차변에 미수금 900만원이라고 해야 됩니다. 미수금 900만원이라고 하고요. 차이나는 금액 50만원은 여러분 단기 매매증권을 처분하고 손해봤다. 그 이름을 뭐라고 불러? 단기 매매증권 처분 손실이라고 합니다. 여기까지 되셨나요? 여러분 이제 매입매출전표가 있는데 매입매출전표 같이 끝내도 되겠나요? 예, 매입매출전표 같이 끝내버리자고요. 자, 당사는 전자제품을 공급하고 여러분 우리 임대는 결제 대금을 신용카드로 결제하였다. 우리 임대에게 거래처를 이렇게 이상하게 좀 해놨냐? 자, 우리는 제품을 매출했습니까? 제품을 매출했어요. 그런데 카드로 결제 받았으니까 카드 과세로 하면 되겠네요. 유형은 17 카과. 여러분 따라하고 있나요? 자, 여러분 다 같이 봅니다. 매입 매출 전표를 열어야죠. 이제 매입 매출 전표를 열어주시기 바랍니다.
매입매출 전표를 들어오세요. 다 같이 날짜는 5월 30일로 갑니다. 5월 30일. 유형은 17 카과 그리고 제품이라고 하고요. 공급 대가를 입력합니다. 220만원. 그리고 거래처는 다 같이 우리 임대라고 쓰고요. 우리 임대 이렇게. 그리고 카드는 하나카드죠. F2 하시고요. 하나카드를 선택하고 여기에 카드 4번을 분개해주고, 그러면 자, 제품 매출이고, 예, 여러분 제품 매출이고, 잠깐만, 여기 외상 매출금으로 분개를 바꿔주는 거 맞나요? 자, 외상 매출금으로 바꿔주세요. 분개를 외상 매출금, 요거 신경 써야 됩니다. 제품을 팔았으니까 외상 매출금이라는 거지. 그리고 여기에 거래처가 바뀌었는지 확인해야 돼. 거래처가 바뀌어야 됩니다. 엔터 치고 넘어갑니다. 다음 봅니다. 6월 24일 날 날짜부터 바꿔놓자. 6월 24일로 갑니다. 6월 24일 오셨나요? 자, 그 다음에 자, 직수출 유형은 16 수출로 들어오세요. 그리고 제품이라고 씁니다. 수량단가 안 나왔죠? 자, 얼마를 팔았습니까? 10,000달러, 10,000달러 동그라미 10,000달러. 그리고 자, 수출을 며칠 날 했냐면 6월 24일 날이에요. 6월 24일 날의 환율은 달러당 1150원입니다. 그러면 1150을 곱하면 얼마 나옵니까? 1150만원 나오나요? 1150만원을 이렇게 입력하세요. 거래처는 영어로 Y자를 쳐보세요. 그리고 제품 요거 돈을 외상으로 했나요? 자, 요거 수출, 직수출을 1번을 선택해 주시고 외상은 2번을 선택합니다. 분개가 끝나버렸어요. 제품 매출하고 외상 매출금. 여기까지 따라 하셨습니까? 예, 다음 3번 갑니다. 자, 3번 문제 가보시면, 자, 여기서는 내용이 뭐냐면 원재료를 수입 동그라미 수입은 세관장이 수입 세금 계산서를 발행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와 부가세를 보통인 계좌에서 이체했다. 여러분, 수입은 대부분 부가세만 회계 처리해요. 부가세만 얼마에 대해서? 300만 원에 대해서 보통예금으로 지급했다. 너무너무 간단한 문제입니다. 자, 6월 29일 날 갑니다.
6월 29일 날. 자, 여기다가 유형은 뭐라고 한다고? 수입이 55번이죠. 그 다음에 원재료라고 쓰고요. 그 다음에 금액은 얼마야? 3천만 원을 입력합니다. 그래야 부가세가 300으로 결정될 거니까요. 그래서 거래처는 뭐라고 합니까? 여기에 거래처는 누가 발행한다 그랬어? 세관장이. 여기서 인천세관이라고 검색합니다. 인천세관. 세관장 전자 맞지요? 1번. 분개 유형에서 혼합은 3번. 전부가 다 보통예금 계좌에서 이체했습니다. 보통예금 계좌에서. 여러분 차변의 부가세 대급금, 대변에 다같이 뭐라고 한다고? 보통예금 300만원 이렇게 입력하면 끝나네요. 됐습니까? 다음 4번 가봅니다. 4번은 영업부서에서 매달 신문을 구독 중에 있고 전자신문사로부터 전자계산서 동그라미 전자계산서 신문 구독료는 면세입니다. 면세니까 계산서가 나왔던 거예요. 돈은 나중에 주기로 했다. 그러면 유형은 53번 면세고요. 신문 구독료는 우리가 도서 인쇄비라고 하지요. 다 같이 무슨 비라고 한다고? 도서 인쇄비. 그런데 또 내용을 봤더니 돈을 지금 줬나요? 다음 달, 매달 20일에 지급을 한다. 돈 안 줬어요. 예상에다 있어요. 그래서 예상매입금 할 수가 없고 다 같이 뭐라 한다? 미지급금이라고 한다. 이렇게 됐습니까? 자, 여러분 여기서는 유형이 뭐라고요? 53 면세로 오시라고요. 날짜는 7월 10날 갑니다. 7월 10날 면세가 53번 면세. 그리고 내용이 뭐다? 여러분 신문 구독료라고 하지요. 그리고 금액은 얼마라 했나요? 15,000원이라고 입력하면 되겠습니다. 거래처는 어디일까요? 전자신문사. 전자신문사. 전자신문사라고 하고요. 여기 전자가 1번, 분개 유형은 뭘로 할까요? 혼합 3번. 그리고 여러분 여기다가는 여러분 구독료, 이걸 뭐라 그래? 도서 인쇄비라고 한다 그랬죠? 자, 여기다 분개를 차변에 도서 인쇄비. 도서 인쇄비는 여러분 공장과 관련된 건 아니죠? 맞습니까? 800번대로 도서 인쇄비라고 쓰고 대변에는 미지급금이라고 합니다. 미지급금이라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한 문제 남았습니다. 자, 사업자 등록증이 없는 비사업자 장결희 씨에게 제품을 판매하고 증빙이 나왔다. 증빙이 뭐예요? 현금 영수증. 현금 영수증은 현금 과세로 분개하면 되겠지요. 어려운 거 아니네요. 8월 11일 날 곧바로 가도 되겠습니다. 8월 11일 날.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자, 유형이 뭐라 그랬습니까? 22번 제품이라고 하고요. 공급가액은 얼마입니까? 자, 현금 카드니까 부가세 포함해서 132만 원 입력하면 나눠주고 있다. 거래처는 장, 결, 희라고 하고요. 자, 분개 유형에서는 현금이니까 몇 번? 1번이라고 하면 자동으로 분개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줄 바뀔 때까지 엔터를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 매입 매출 전표까지 끝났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